누가 총 쐈는데 멀리서.
우리, 우리 어떻게, 우리 어떻게, 네가 쏜 거잖아, 미친놈아.
안 맞네.
그러니까 근데 우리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감 우리?
아니 방금 탕 소리 났는데요.
우리 어떻게 나가?
어떻게 나가?
어, 나 배 있어.
야, 우리 망했는데?
아니 방금 탕 소리 났는데 멀리서.
나 배 있어. 안
어,
그거 네가 한 거 아니야?
맞네. 내가 한 건데?
뭐?
어, 내 머리 옆에 지나갔는데 그럼 우리 저기야?
역시 군인이야.
역시 역시 안철경이야.
역시, 역시 필요 없는 건 죽이고 시작하는구나.
<laughs>
아따.
좀 동현인데.
<laughs> 제발.
좀 동현인데, 동현이.
우리 왜 우리 왜 이렇게 헬 우리 왜 이렇게 헬파티냐?
어,
얘한테 붙어가지고 이 누르면은 밀리는데 그걸 모르네.
나와 인간들아. 나와 인간들아.
와, 저 사람 차 있어. 배야? 배네.
와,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집 왜 안 털었?
아, 안철경 믿고 있었다고 젠장. 안 돼, 가지마. 아,
한 명만
동현아
믿고 있,
내려감.
여기 네가 털었지 않았어?
아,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아 해봐 해봐 해봐.
아, <laughs>
아 해봐 해봐 해봐.
네가 계속 있던데.
아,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아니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싸 왜 싸? 아 가지마 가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아, 빨리 오라고.
가, 가고 있어. 아니 내가 박태환이야.
어, 어떻게 알았지? 아, 간다!
아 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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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라고.
오빠, 오빠 달려! 오빠 달려!
어, 바람이 부나?
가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 가지마.
어, 바람이 부나? 어, 바람이 부나?
아씨 가지 말라고.
이 사람 군대에서 이상한 거 배워왔어.
어, 바람이 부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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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부네.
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어, 바람이 부네.
아니 씨.
어, 어,
아니 바람 말고 자기장도 자기장 온다고. 아 가지마 진짜.
바람이 부네.
그만해, 이제 우리 빨리 가야 돼.
아 고마해 고마해.
나 물 위에서 수영하고 있는데 익사댐지 받았는데 뭐냐 이거?
뭐, 갓게.
아, 왜 못 타?
아 왜 안 타죠? 됐다.
빨리 타.
뭐하는 게임이지?
가자.
숨쉬고 있는데 익사댐 받네. 뭐지?
숨 쉬는 법을 몰라요.
정보 지금 내리면 노베율 에미사 들고 있음 수고.
Flashbang.
야, 덕분에 소똥놀이도 하고.
목표를 포착했다.
<laughs>
정보 요, 정보 여기 갈 거임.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이걸 죽일까?
여기 약 먹고 운전하는 사람한테 치여도 책임 안 져요.
자기장 왜 이렇게 <laughs> 절망적이냐 우리.
와, 존나 머네.
우린 망했어.
치여도 책임 안 짐.
와, 존나 머네. 여기 에미사
어서 빨리 와.
딴 짐.
있어요.
아, 아, 문승찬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와,
저 형은 뭐해?
어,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오픈카.
아니
아,
와, 존내 아픔.
야, 너 무면허지?
아,
너 면허 없냐?
아, 이 새끼 무면허다. 야, 딱 봐도 무면허다.
잠깐만, 이 새끼 얘 무면허야. 잠깐만, 잠깐만.
야, 망했다. 더 위험하다.
얘 무면허, 얘 무면허야.
아, 아, 멈춰, 멈춰.
많이, 많이 위험하다.
멈추라고. 정보 갓겜 당함.
하루 이틀임?
왜요?
렉 먹더니 낑겼어.
One day two day임? 어디요? 구경 가야지.
씨발, 렉 먹더니 낑기네, 이게.
안녕, 아저씨.
이게 씨발 게임이야?
하루 이틀이야?
일단 한번 눕혀볼까, 이거. 나와짐?
나와줘요?
안 나와짐.
아유, 아니, 어, 아니, 아니, 어떻게 꼈는데?
비켜봐. 내가 알아, 씨발.
역시 군인은 게임하지 말라는 거구나.
뭐?
핵으로 의심하잖아.
<clears throat>
어,
어디 있는데, 이 형? 아니. <laughs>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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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쏘는 건데, 왜?
왜, 왜, 왜? 와, 저기야? 야, 저기야? 저기 어떻게, 저기 어떻게 끼어? 나 저거 티포 헤일 서버 할 때 헤일 끼게 하라고 하는 그거.
이 씨발 똥게임.
아니, 왜 때려, <laughs> 왜, 근데 우린 왜 때려?
<laughs> 아, 씨새끼야.
아, 쟤, 쟤 미친놈, 쟤 뭐해?
아니, 나와줘, 안 나와줘, 나와줘, 안 나와줘.
얘 뭐해?
안 나와진다고, 멍청한 새끼야.
아니,
아, 씹새끼.
아,
아니, 근데, 아니,
내 옆에 있지 마.
아, 두 번
내가,
어쩌다 낀 건데, 그것보다.
기절이잖아.
내가 할 줄 아는 거 없고 티배깅이나 할게.
두 번 기절했잖아.
아! 아이씨, 고마 때려!
아, 뭐야? 아, 아파. 미친놈, 모빌, 모빌 끌고 왔어, 모빌.
안녕. 차가 주워.
모빌 끌고 왔어, 이놈. 이 몸에 모빌.
<laughs>
와, 미쳐, 타봐.
안 보여, 모빌이. 안 보여, 모빌이. 안 보여, 모빌이. 살 수가 없어.
어떻게 갖고 왔는데?
아,
아,
아, 뭐야, 이거.
미친놈.
<laughs> 모빌로 죽였어.
나왔어.
어디야, 여기. 야, 더 이상한 곳으로 왔는데?
뭐야,
야, 좀 더, 좀 더, 야, 좀 더 밀어, 좀 더.
나와진 거 아니야? 어,
좀 더 안쪽으로 넣어봐. 좀 더 안쪽으로 넣어봐.
<laughs>
이게 어딘데?
좀 더 안쪽으로 넣어봐.
보이잖아, 이.
아, 이거 차로 치면 일어나, 나와질 것 같은데.
아, 씨발, 이거.
달려봐.
게임이네.
차로 치면 나와질 것 같은데, 저거.
역시 킹과 배틀그라운드.
어떻게, 어떻게 했는데?
저기 뭐 하다 끼인 건데, 근데.
아, 차를 폭발시켜 볼래?
아, 좆같은 게임.
비켜봐.
<laughs> 아니, 진짜.
아, 좆같은 게임.
아니, 어떻게 하면 끼냐고, 저기에.
아, 좆같은 게임.
이거 차 안 타죠, 근데?
몰라. 거기 내려봐.
어, 됐다. 아니구나. 잘못 봤다.
이 병신 같은 게임 진짜. 아우, 씨발.
아, 형, 엎드려지, 엎드, 안 엎드려져요, 아예?
기다려봐. 내게 비켜. 아니면 같이 칠 거야.
잘 가요, 여러분.
라요.
아, 아,
<laughs>
뭐야?
가죠?
한다고.
와, 저 더 들어갔어.
오!
오!
어,
오!
오!
오오오오.
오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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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!
어,
오!
어, 감사해요.
오! 가자, 가자, 가자.
와, 명이다, 명이.
기다려봐. 나 우지 어딨어? 나 우지 여기 있다.
와!
어, 이거 내 거 아닌데?
와, 명이다, 명이.
어,
와, 허준이다.
어, 내 우지 어디 갔어?
허준추, 허준추.
어.
내 우지 어디 갔어? 어, 눈앞에 사람.
어, 응?
사람 있음.
다 눈인데?
괴물잼 몰카.
뭘 개몰제 몰개야.
개몰제,
백방향에 사람 있음.
개모제 꼴카야.
개몰제 몰카는 뭐야? 개몰제 몰카는 뭐야?
몰이 두 개야.
진짜, 진짜 사람 있음.
개몰제.
어, 뭐야, 이 돌.
어디에 사람 있음?
어, 돌에 가려졌어.
말을 해봐요, 아저씨. 어디야?
저기 내 옆에 같이 뛰고 있는데?
응? 안
나 보면
와,
보이는데?
죽어야겠다.
동지다. 동지인데? 그러면?
어디야? 어디 뛰고 있어? 안 보이는데?
어, 종현 너 쪽에서 보이지 않아? 존나 머네. 아, 씨발.
도망쳐.
존나 못해요.
아,
우리 피 없어.
나 살고, 일단, 이거 지금 이 페이지를 아프거든요, 많이 이것도.
아, 아파요.
나
살아서 만나.
봐봐, 저기 오잖아.
어디?
아저씨, 여기, 저기 뒤에, 뒤에 사람 오잖아.
어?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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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 피 없는데?
일단 살아서 오고, 오고 말해, 당신들.
잠깐만, 나 지금 못 먹었어. 나 먹고 있어.
와, 이걸 못 잡네.
기다려봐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걸로 감.
사람 눈앞에.
아, 총, 총을 왜 안 들고 있어?
어,
킬.
아, 일단 기다려,
감사리.
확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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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.
나 걸로 감.
어,
인가 뭔데? 나 삼톡 주웠어.
어, 정보.
와, 미친.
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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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무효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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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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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아, 무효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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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와보셈. 나와보셈, 나와보셈.
와, 킹인데.
전 나, 전,
나와보셈.
보고, 있- 보,
전 나와서, 전 나와도 님들 안 보임.
나와보셈.
보고 있음. 오, flare gun.
기.
기, 기요?
미치, 미치셨, 미치셨어요, 혹시?
그, 그걸 보자마자 쏘네.
기.
가자, 가자.
기. 어, 차이, 차인가? 어, 탈 수 있는
차임, 차임, 차임.
차예요.
차네?
할 수 있는 거예요, 저거.
하자, 우리 모빌이 있지.
설명 개꿀잼 스노우빌 있지.
하자, 우리 모빌이 있지. 아, 모빌 개느려.
어, 여기, 와, 여기 죽기 딱 좋은 곳인데? 내 무덤인가?
네, 그거 양지바르, 그거 양지바르죠.
뭐?
그거,
어, 근데,
Flag 세우지 마.
가, 그거, 거기 강원도거든요. 군인들이 많이 파줬어요, 눈.
씨발놈아.
와, 미씨, 여기 왜 왔어?
또,
잠깐만, 탄광은 해봐야, 탄광 튀어. 거기 아니야.
어?
여기 왜 왔어?
탄광은 해봐야.
여기 왜 왔어?
여기가 뭔데, 어딘데?
옆에 코랄 마인 있잖아요. 당신 영어 못 읽어?
어,
오케이, 인정.
당당.
당당, 당당.
<laughs>
<laughs> 그래, 요즘
앞에 사람, 앞에 사람,
어, 사람이다.
필수는 아니야.
Hi.
앞에 사람! 어쩌래.
도망쳐. 돌 뒤로 가, 돌 뒤로, 돌 뒤로. 아야.
오케이.
완벽했어. 자연스러웠어.
어야, 존나 아파, 근데. 어.
어떡하지, 우리? 빤스런 할래?
기, 기, 기.
<laughs> 가자! 도망쳐!
어, 링지레이팅 커브 개잘됨.
하하. 어, 이거 뭐야, 씨.
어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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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저거 내가, 저거 내가, 저거 내가, 저거 내가, 저거 내가, 저거 내가 쏜 거. 저거 내가 쏜 거. 와라, 피 없어!
하하, 애송이들.
아, 저 돌, 돌 뒤로, 돌, 돌 뒤로.
방금 레게이
오케이, 피 빨고 있으세요.
오케이, 살았어, 우리.
프라이팬 덕분에 산 거 알아?
어, 진짜로?
방금 칸 소리 났었는데.
팅 소리 났어.
아, 그래? <laughs> 역시 킹라이펜.
어. 여기, 여기 군인 아저씨 오른쪽 집에 한 명 뛰었어요.
어? 오케이, 한 발 맞췄어. 기분 나쁘라고 다리 쐈어.
어딨어, 어딨어? 어딨어?
지나갔어.
아, 배그 꿀잼이다.
죽었어?
아니? 다리 맞춰서 멀리 못 도망갔을 거야.
아니? 뭐?
<laughs> 뭐?
<laughs> 숫자, 숫자, 숫자.
뭐? 뭐?
위치, 위치, 위치.
다리, 다리 맞춰서 멀리 못 도망갔을 거임.
아, 그 다리 확실히 어디서 맞췄냐고요.
일로와. 다시 존버.
아, 도망쳐.
다시 타.
아, 안 타죠? 안 타죠?
타.
가자. <laughs>
당신이 앞으로 한, 한 일 틱씩 가니까 안 가지 안 타지는 거지.
<laughs>
내 일 틱씩 가고 있어.
어, 여기 좀, 좀, 존내 싸우는 중.
어,
하이, 어, 여기 있네.
근데 왜 가 거기로?
가자.
어,
아!
<laughs> 아, 왜, 뭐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 아!
방패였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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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기방패 미쳤다.
아, 죽일까?
<laughs> 와, 현기방패 오졌다.
우리는 그 전에 레게가 먼저 죽겠구나.
일어나세요, 여러분. 일어날 시간입니다.
<laughs> 아니, 불신번이야?
랄라.
아니, 누가 봐도, 아니, 누가 봐도 원 가운데 웬 미친놈이 삥삥거리는데 나 볼 것 같은데 나 같아도 웬 미친놈이 원 가운데에서 계속 삥삥거리고 앉아있는데 가운데에서 가운데
저 사람 지금 피티에스디 와서 저러고 있어. 공짜다, 공짜. 공짜다, 공짜. 공짜다, 공짜.
일어나세요.
이 안유성은 공짜로 해줍니다. 오,
와, 운전 개 잘해.
뭐야, 여기 차 어떤 새끼 있네, 병신.
쏜다.
어, 한 명 깼어.
어, 존나 못 맞추네.
깼다.
쟤 이제 얻어맞을 거야, 곧 있으면.
여기도 엎어, 엎어져 있네, 차. 운전 더럽게 못하네.
아, 미친.
아, 저기요?
할리우드 하지 말라고.
와, 와, 운전 실력 레전드.
이것도 실력이다.
이런 거 피 하나도 안 까이.
인정.
실력이다, 실력이다.
인정이지 이러면.
어, 씨발.
사람인데?
아,
아니, 멈춰 멈춰 멈춰. 그냥 여기서 멈춰. 외곽에 있다 그냥.
여기 이 차 와가지고 한 대만 쳐주지?
아, 배그 튕겼어. 존망겜, 씨발.
내려! 여기 아!
뭐해? 뭐해?
어,
아니, 야, 튕겼어, 튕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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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그 튕긴 거야.
아! <laughs> 아니 튀기 튀겼는데 그럼 왜 나를 쳐! 빨리 내려가 살려줘!
아, 병신 새끼.
<laughs> 아니, 아니, 튕겼는데 나를 왜 쳐, 대체?
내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
튕긴 거 아닌 거 같아?
<laughs>
안 튕긴 거 아니야, 솔직히 말하면? 안 튕긴 거지, 솔직히 말해.
형, 안 튕겨져, 솔직하게 말해봐.
리얼 튕겼는데.
앞에 사람인데?
저기, 저기 있다. 어, 봤어, 봤어, 봤어. 우리, 우리 안 보고 있어.
아, 바로 째자, 바로 째자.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아, 살려줘.
바로 째, 그냥 바로 째. 알바 아니야, 우리 지금 사는 게 먼저야.
잘은 모르겠어. 뭔가, 뭔가 일어나고 있어.
뭔가, 뭔가, 있, 어. 어.
어, 꺼졌다, 시동.
튕겼다. 완전 연결 끊겼다, 저 형. 여기 태양의 마, 태양의 마테, 아니, 태양의 마체테가 있어. 아, 씨발, 저거 마체테, 마체테, 아이씨.
마테차. 마, 막, 먹고 마시고 즐기자. 마테차. 앞에, 앞에 사람이 안 보인다. 있었는데. 없어졌다.
님 혹시 에이알 탄창 있음?
어? 없는데?
갖고 와.
있음.
없다고, 새끼야.
있다고.
그럼 줘요.
<laughs> 날 살려, 그럼.
<laughs> 아이씨.
어? 언제까지, 언제, 야, 언제 왔냐?
오케이, 사.
온기 많은데, 저기 앞에, 저기 앞에 파란 초록 건물 있잖아.
어, 안녕. 안녕.
저기 사람 있어.
어디?
이백육십, 이백육십, 이백, 삼백, 삼백, 삼백.
나 아직 로딩 중임.
이것이 컨티드 사이트다.
어, 뭐야, 여기.
와.
제 총으로 춤추는데?
어, 뭐야. 존나 잘 살아있네.
어?
그니까요, 형, 들어와요, 일단 여기로.
그래서 뭐 어디 있다고?
앞에 사람 있어.
저 형, 저 형, 저 형 망령에 치였어요.
여기, 저기, 이백구십 저기.
들어와.
어?
앞에? 아, 건물 저거?
저 형 튕겨진 거에 치였어요. 가만히 운전하는 거에.
살았네? 어떻게 살았어?
알았어, 미안해.
형, 저 앞에 다, 앞, 그, 탄창 좀요 있으면.